사직동 토박이가 주는 롯데 이야기, 어, 사직동 야구 해설 전두표입니다. 네, 굉장히 날씨가 더워졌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좀 더위를 먹었는 거 좀 힘든데 <laughs> 네, 좀 에너지가 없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뭐, 어, 여러분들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여러모로 네, 음, 잘 드시기를 바랍니다. 힘드네요 요새. 네, 이제 오늘이 제가 유월 십팔일, 십팔일에 이제 녹화를 하고 있는데 어, 약속의 삼십 경기가 드디어 지났습니다. 드디어 지나고 일주일이 흘렀습니다. 어, 제가 항상 그 서른 경기 전에 말씀드리기를 서른 경기가 지나고 한 열 게임만 더 보고 그때는 욕을 해도 늦지 않다고 누-, 구구, 구구절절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드디어 그 약속의 삼십 경기가 지나고, 어, 여덟 경기 정도가 이제 일곱 경기 정도가 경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음, 우리가 지금 유월 십칠일 기준으로, 네, 유월 십칠일 기준으로 서른일곱 게임을 했고 십구 승 십팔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플러스 일이죠. 플러스 일이고 오 할 일 푼 사 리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 육 위를 달리고 있는데 사 위와 일 점 오 게임 차에 사, 이제 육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삼십 경기 이후에 또 여덟 경기를 더했을 때 이런 결과물을 봤을 때, 어, 사실 기대 이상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거든요. 왜냐면, 어, 작년에 우리는 압도적인 꼴찌 팀이었고 현재도 지금 사실 악재가 많은 상황이 부상자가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오 할 이상의 승률을 기록을 하고 있고 충분히 지금 중위권 싸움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좀 구체적으로 뜯어봤을 때 어떤 부분이 좀 좋고 또 특히 삼십 번째 경기 이후에, 어, 허문회 감독의 그 팀 운영이 어떻게 좀 바뀌었고 전체적인 팀의, 어, 뭐랄까 캐릭 색깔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런 것도 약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시즌 삼십 번째 경기는 유월 구일 한화전이었습니다. 한화전이었고, 어, 삼십 번째 경기를 포함해서 유월 십칠일까지 여덟 경기를 치렀어요. 그 여덟 경기에서 오 승 삼 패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 오 승 삼 패가 물론 한화전에 삼 연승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그 뒤에 이제 엘지전 일 승 이 패, 히어로즈전 일 승 이 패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랄까 이때 연패에 빠져있던 한화를 상대로 사실 승리를 좀 쓸어 담고 이제 위에 중상위권 팀 상대로, 어, 조금 들쑥날쑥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는 건 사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전반적인 운영의 변화를 엿볼 수 있고 팀의 전반적인 체질이 바뀐 부분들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어요. 우선 무엇보다 달라진 점이 그 타선이 살아난 게 확연히 눈에 보입니다. 그 케이티전 그 김민수 선수 대체 선발 일 이후로 타선이 전반적으로 올라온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고 그거를 숫자로 좀 들여다보면은 유월 구일 한화전부터 여덟 경기 동안 구 득점, 십이 득점, 오 득점, 이 득점, 칠 득점, 육 득점, 칠 득점, 삼 득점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여덟 경기 동안 총 오십일 득점을 했고 경기당으로 치면 평균 육 점 사 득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경기당 육 점 사 득점이면 상당히 괜찮은 득점 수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 어, 이 정도 점수를 내면 사실 어느 정도 이제 승리를 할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죠. 그래서 성과도 여덟 경기 동안 오 승 삼 패로 이제 기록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어, 일단 그 바닥까지 쳤던 타선이 올라온 건 사실인 것 같고, 어, 결국 이 타선이 좋아진 거는 결국 해줘야 될 선수들이 살아났다는 걸로 이제 결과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앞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팀은 결국 에프에이 다섯 명, 손아섭, 이대호, 전준우, 어, 안치홍, 민병헌 이 다섯 명의 선수들이 결국은 잘해줘야지 팀 타선이 올라가는 거고, 이 선수들을 대체할 선수는 사실은 없는 팀이거든요. 이 선수들보다 잘하는 선수가 퓨처스에서 갑자기 뿅 환히 나타날 가능성은 영에 가깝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 선수들이 결국 살아난 건데, 어, 최근 열 경기, 그러니까 유월 육일 케이티전부터 유월 십칠일 히어로즈전까지의 그 타격 성적을 간략하게 한번 뽑아보면은 손아섭 선수가 이 기간 동안 삼 할 팔 푼 일 리 타율을 기록을 했고 홈런 한 개, 이 루타 세 개, 팔 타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대호 선수는 이 할 칠 푼을 기록을 했고 홈런이 세 개가 나왔어요. 유월 동안 지금 홈런이 여섯 개나 나올 정도로 굉장히 활발한 기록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기간 동안도 홈런 세 개 나왔고 이 루타 한 개 나왔고 팔 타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준우 선수 역시 삼 할 삼 푼 삼 리의 타율 기록하고 있고 이 기간 동안 그 다음에 홈런 세 개, 이 루타 두 개, 팔 타점 기록하고 있고, 안치홍 선수가 어, 유월 십사일까지 하고 이제 햄스트링 부상으로 그 부상자 명단에 올라가긴 했지만 유월 사일부터 십사일까지 열흘간 기록을 보면은 이 할 팔 푼 일 리의 타율, 이 루타 세 개, 칠 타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민병헌 선수는 쭉 늑골 부상을 달고 있었기 때문에 부상자 명단에도 있었고, 사실 지금도 제 컨디션이 아니라서 평가를 할 수가 없어서 제가 굳이 데이터를 말씀드리진 않는데, 아무튼 다섯 명 중에 에프에이 사 인의 성적이 좋았어요. 특히 타점을 많이 올리면서 어, 팀에서 원하는 이런 해결사 역할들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잘해줘야 될 선수들이 잘해주면서 팀의 타격이 동반 상승이 되었다고 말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비록 또 맹활약을 하다가 햄스트링이 올라와가지고 내려갔지만 오영석 선수도 유월 사일부터 십사일까지 열흘 동안 타율 삼 할 구 푼 사 리 그리고 이 루타 두 개 육 타점으로 굉장히 맹활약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어 뭐랄까 잘해줘야 될 선수들 잘해주고 그 다음에 어, 또 퓨처스에 올라온 선수들도 제 몫을 해주면서 이 타선이 동반 상승을 했다고 할 수 있겠고, 어, 저는 무엇보다 마차도 선수가 굉장히 살아난 부분이 고무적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마차도 선수가 유월 유일부터 유월 십칠일까지 열 경기 동안 타율이 삼 할 오 푼 칠 타점 도루 세 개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일 할 때까지 내려갈 정도로 굉장히 부진한 모습을 보였었는데 어, 자신의 약점이었던 변화구, 특히 바깥쪽 변화구에 대한 약점이 어느 정도 보완이 되면서 타격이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물론 이런 그 반등 지점이 지나고 다시 내려간 지점이 오긴 하겠지만 어느 정도 뭐라고 해야 될까? 답이 없는 그런 부진에서는 헤어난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굉장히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굉장히 지금 악재가 많다는 게 민명원 선수 늦고 부상 달고 뛰고 있죠. 그 다음에 잘 치고 있던 오영수 선수 햄스트링 부상, 안치홍 선수 햄스트링 부상으로 내려갔죠. 그 다음에 중간에 정보근 선수 장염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왔죠. 이렇듯이 굉장히 부상 악재가 끊이지 않고 있지만 적절한 콜업으로 잘 버티고 있어요. 그리고 그나마 다행인 게 오영석, 안치홍 선수 내려가자마자 정훈 선수가 올라오면서 조금의 그런 상쇄는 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사실은 이런 부분들이 팀이 많이 강해졌다는 걸 시사하는 바거든요. 왜냐면 가장 큰 게 약팀은 depth가 얕아서 이렇게 주전 선수가 빠지게 되면은 급격히 무너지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지만은 그래도 지금은 어찌 어찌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까지는 잘 버티고 있고, 외야에서도 민명원 선수가 내려가고 나서 어, 내려가, 내려가서 부진 좀 어려운 모습 보이고 있지만 뭐 강로한 선수라든가 아니면 김재호 선수라든가 물론 만족스럽다고 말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자기가 가진 역량 안에서 최대치를 지금 몫을 해주고 있다고 좀 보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팀이 굉장히 끈끈해졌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수 자원도 이제 call-up을 할 것으로 이제 시사를 슬슬 하기 시작했다는 점인데, 어, 지금 퓨처스에서 꾸준하게 그 관리를 받으면서 불펜으로 등판을 하고 있는 두 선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핫하게 이제 거론되고 있는 최준용 선수와 박명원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들에 대해서 킹문회 감독이 십육 일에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지난달부터 이 군에서 보고를 듣고 있고 현재는 올릴 타이밍만 보고 있다. 이 군에도 부탁을 드렸다면서 이 군 합류가 멀지 않았으면 시사하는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 저는 이 두 선수가 굉장히 많은 기대를 받고 있고, 특히 이 두 선수는 완전히 이천이십 년 고졸 신인 선수고, 어, 최준용 선수는 일 차 지명 선수고요. 박명원 선수는 이 차 삼 라운드 선수인데, 어, 이 선수들이 이 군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최준용 선수는 열 경기 등판에서 일 세이브 일 홀드 평균 자책 영을 기록을 하고 있고, 십 이닝 동안 삼진 열네 개, 그 다음에 사사구는 볼넷 네 개, 사구 한 개 기록할 정도로 굉장히 탈삼진 능력도 좋고 볼삼비도 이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고 박명원 선수도 십 이닝 던지면서 피안타 다섯 개, 볼넷 두 개만을 허용했고 삼진 열 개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역시나 평균 자책점 영이고, 예, 이 두 선수가 굉장히 그 삼진과 볼넷 비율도 좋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이제 평균 자책도 영을 기록하고 피안타율도 굉장히 좋아요. 최준용 선수가 일 할 이 푼 일 리, 박명원 선수가 일 할 삼 푼 오 리를 기록할 정도로 지금 뭐 퓨처스에서는 거의 뭐 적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 또 최준용 선수는 작년에 이제 세계 청소년 야구 선수권 대회에서 어, 대표팀의 마무리 투수로 활약을 할 정도로 굉장히 구위에는 이제 힘이 있는 선수고, 본인도 마무리를 희망한다고 할 정도로 이제 불펜 쪽에서 자신감을 보이고 있는 선수이고요. 그 다음에 입단을 하고 나서 역시나 포크볼을 추가를 하면서 탈삼진 능력이 배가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박명원 선수는 야탑고 출신이고, 음, 굉장히 인천이니까 야탑고가 네, 에스케이 와이번스 일 차 지명 후보로 거론될 정도로 굉장히 역량을 인정받은 선수인데, 이 두 선수가 충분히 일단 일 군에서 통할 만한 구위를 갖췄다는 자체평가를 하고 있고, 이제 일 군에 올릴 그 시점을 재고 있는데, 이 두 선수를 활용하는 부분이 지금 추격조로 던지고 있는 뭐 김대우 선수라든지 아니면 어, 이인복 선수라든지 아니면 송승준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하고 역할이 체인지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 사실 기본적으로는 어, 현재 필승조, 그러니까 구승민, 박진형, 김원중 선수가 힘이 붙일 때쯤에 이 선수들이 좀 체력을 안배해주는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긴 했는데, 지금 상황이 사실 필승조하고 추격조의 격차가 좀씩 벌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어서 사실 지금도 뭐랄까 좀 박빙의 승부가 펼쳐지면서 필승조인 뭐 구승민, 그 다음에 박진형, 그 다음에 김원중, 그리고 오현택 선수까지 사실 과부하가 조금씩 걸리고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등판이 점점 더 많아지고 특히 지금 히어로즈와의 경기에서 구승민 선수하고 박진형 선수가 공을 많이 던지고 있고, 어, 특히나 십칠 일 경기에서 경기를 지면서 필승조를 다 소진을 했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에서 어, 이 최준용 선수와 박명원 선수가 필승조 이중대로서 활약을 하게끔 이제 콜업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해요. 왜냐면 지금 현재 그 플러스 일에 그러니까 승패 마진이 앞서 나가고 있고 어, 사실 중요한 시점으로 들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은 좀 박차를 가하는 선수 기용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하고는 있습니다. 어, 그런 상황이고 허문회 감독도 음, 인터뷰를 그 앞에 좀 보면은 어, 스물네 경기 이후부터 일 군 엔트리 변화를 추진을 했단 말이에요. 삼십 경기가 되기 전에. 이때 한 얘기가 삼십 경기 동안 지켜볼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조금 더 빨리 움직여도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했다. 선수들의 활약은 큰 틀에서 문제가 없다고 판단을 했고 다만 승패 마진이 이때 마이너스인 시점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시기다. 벤치에서도 보다 적극적으로 작전해내는 방향으로 가져갈 생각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 하고 나서 곧장 이제 번트 사인을 많이 내기 시작을 했지요. 그래서 어, 이런 감독의 방향을 봤을 때는 어, 이 최준용, 박명원 선수를 좀 더 타이트한 상황, 중요한 상황에 많이 기용을 하면서 조금 뭐랄까 조금 치고 나가는 기점을 유월과 칠월 이때로 좀 잡고 좀 달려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고 어, 이어서는 이제 허문회 감독의 좀 현재 상황에 대한 인터뷰들을 쭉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 우선은 그 십육 일 고척 키움전을 앞두고 시즌 구상대로 가고 있는 건 아닌 것 같다. 선수들이 안 아프고 위닝 시리즈를 하면 얼마나 좋겠냐라고 했지만은 선수들 관리를 잘해주려고 하고는 있지만 너무 많이 다쳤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중위권 싸움을 벌이고 있지만 뭐 안치홍, 오윤석, 정보근 등 부상 및 컨디션 난조로 빠진 선수가 많고, 샘슨 선수는 그 미국을 다녀온 이후로 조금씩 회복은 하고 있지만 아직 백 퍼센트는 아닌 상황이고, 그 다음에 오월 말에 집단 타격 슬럼프에 빠졌다가 이달 초 육 연승으로 반등을 했고, 그 다음에 수도권 원정 구 연전 중간 전적은 이 승 삼 패 보합세를 이루고 있는데 좀 들쑥날쑥해요. 사실 십칠 일 경기 같은 경우에도 좀 잡을 수 있는 경기였다는 평이 많은데 조금 집중력에서 조금 어려움이 보이면서 경기를 아쉽게 내줬다는 평도 있고, 근데 저는 십칠 일 경기에선 개인적으로 좀 뭐랄까 좀 팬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날 구 회에 그 신봉희 선수가 삼 루 번트 타구를 그 일 루로 더블 플레이 처리를 할 수 있는 타구였는데 조금 삼 루 일, 삼 루에서 잡고 일 루 송구에 조금 자신감이 결여된 모습, 그 다음에 조금 오 대 오 정도로 보였거든요, 타구는. 근데 좀 뭐랄까 공이 빠지는 것을 우려한 플레이를 하면서 못 던지면서 결국 이제 끝내기 연결이 된 상황이라고 보고 있는데, 근데 저는 되게 웃긴 게 한동희 선수가 똑같은 그런 상황들에서 한 이 주 전까지 죽도록 욕을 먹다가 어제는 신본기 선수가 그런 플레이를 하니까 수비는 한동희가 낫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신본기 선수한테 굉장한 그런 비판을 많이 하시는 모습을 보였는데, 사실 그건 결과론이고 되게 재밌지 않아, 되게 웃기다고 저는 봤거든요. 왜냐면 똑같은 상황과 똑같은 그런 아쉬운 상황에서 한동희 선수를 그렇게 비판을 하시더니 지금은 신본기 선수를 똑같이 지금 비판을 하고 있어요. 사실 사람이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언제나 그 일정한 플레이를 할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비판을 한다고 크게 뭐 좋아지진 않을 것 같거든요. 오히려 위축이 돼도 위축이 됐지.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은 좀 자제를 해주시는 게 좋지 않나라고 저는 사실 생각을 해요. 물론 답답한 마음에서 하시는 말씀이시겠지만 그런 것들이 선수의 경기력에 도움이 전혀 되지도 않고 어, 그렇고 사실 결과론이라고 보고, 저는 사실 거기서 신본기 선수가 일 루로 송구를 서브 플레이를 잡았다 한들 흐름이 끝내기로 지는 흐름이었어요. 이정후 선수가 그날 삼 안타 치고 있었고 결국 끝내기를 쳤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초반에 십칠 일 경기 석점 내고 도망 계속 못 갔어요. 그래서 저는 한 칠 회부터 아, 오늘 게임은 도망을 못 가면은 지겠다라는 생각 계속 하고 있어서 그런 끝내기를 맞고도 별로 놀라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결국 결과론이기도 하고 흐름상 십칠 일 게임이 쉽지 않은 게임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어느 한 명 선수의 책임이라고 막 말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고 봐요. 왜냐면 그, 그 상황이 나오기 전에 도망을 한두 점을 냈으면 애시당초 그 상황이 나오지도 않았을 거기 때문에 야구라는 스포츠가 같이 하는 운동이고 유기적인 운동이라서 누구 한 명한테만 책임을 물을 수는 없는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뭐랄까 어, 너그러이 봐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잠깐 들어서 말씀을 드리고 지나갑니다. 네. 그리고 어, 허문회 감독이 여러 가지로 지금 좀 머리가 복잡한 상황이 있는데 하나 깨달은 게 타순이나 투수 운용을 머리에서 비울 때가 제일 좋은 것 같다. 오히려 그럴 때 아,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오른다, 신기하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건 뭐 저도 공감을 하는 부분인 게 저도 약간 항상 뭔가 생각을 해야 되는 일을 하고 있어서 사실 멍 때릴 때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는 건 맞아서 굉장히 감독님이 멘탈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고 음 그래서 뭐 스트레스잖아요. 야구장에 세네 시간 이상 야구 생각을 해야 되는데 숙소에서도 잘 안 하려고 하고 오히려 뭐 전화를 하거나 뭐 커피를 마시거나 차를 마시거나 그럴 때 영감이 떠오른다 생각한다고 해서 잘 되지 않더라, 머리가 더 무거워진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올 시즌 타순 투수 운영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가 거의 다 그렇게 됐다고 하고 머리를 비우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에만 집중을 하자고 했습니다.
뭐 히어로즈 있을 때부터 그런 생각을 했고 어차피 내가 나가서 치는 게 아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을 갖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다. 선수들도 그런 마음을 가지면 좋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감독하고도 만나면 야구 얘기 안 하려고 한다고 해요. 네, 이런 부분들이 있고 또 다른 부분은 김준태 선수의 성장이 굉장히 눈에 띄고 있다는 부분 칭찬을 하고 마무리하고 싶은데 일단 타선에서도 지금 날카로운 모습을 나름대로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어, 팀의 지금 폭투가 현재 이십 개로 리그 최다 이 위를 기록을 하고 있고 경기당 육 점 오사 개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지난해는 전체 백사 개를 기록을 했고 경기당 영 점 칠이 개를 기록했어요. 그거에 비하면 많이 좋아졌지만은 전체적인 순위는 좋지 않긴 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롯데 투수의 주무기가 포크볼이라는 점이에요. 사실 우리 팀에 포크볼 안 던지는 투수를 찾는 게 빠를 정도로 다 포크볼을 던져요. 선발진의 박세웅, 뭐 송승준 선수는 물론이요. 그 다음에 필승조, 박신영, 구승민, 김호중 선수 모두 다 포크볼이 제일 변화구고 그 다음에 슬레이리 선수, 샘슨 선수도 뭐 포크볼을 던지자 슬라이더가 굉장히 종으로 궤적 변화가 심한 슬라이더를 던지는 선수들이고 노경은 선수도 체인지업인데 궤적이 변화가 많이 변하는 구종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연적으로 바운드볼이 많고 폭투 위험이 많은 투수들을 가지고 있어요. 이 팀 자체가. 그래서 폭투 숫자가 숫자적으로 많다고 해서 우리 팀 포수들이 너무 못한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게 폭투가 발생할 그 상황 자체가 훨씬 더 많아요. 다른 팀에 비해서. 그래서 어 그런 걸 생각해봤을 때 너무나 잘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싶고 특히 김준태 선수가 십칠 일 경기에서 그 뭐냐 번트 타구가 뜬 상황에서 그거를 펜스 뒤로 달려나가서 달려나가서 펜스에 부딪히면서 잡고 또 일, 이 주자 김하성 선수가 이 루 태그업을 시도했을 때 이 루에서 정확한 송구를 던져 좀 잡아냈어요. 여기서 저는 김준태 선수가 이렇게까지 좀 투지 넘치거나 뭔가 집중력이 넘치는 모습을 사실 많이 보지 못했는데 이날 이 모습이 정말 좀 멋있다. 정말 믿을 만한 선수로 성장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어 정말로 좀 잘하고 있고 포수 경쟁에서 김준태 선수가 오히려 좀 한 발짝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해도 좋을 정도로 굉장히 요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삼십 경기 이후에 뭐 성적도 괜찮고요. 운영도 잘하고 있고 전반적인 지표도 좋은 상황입니다. 또 제가 말씀 안 드렸지만 선발대회도 오 회 전에 강판당한 모습 지금 보여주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팀이 운전이 잘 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퓨처스에서 투수를 콜업한다거나 이런 조금의 승부수를 던지면서 좀 더 치고 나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또 무엇보다 오윤석, 안치홍 선수 부상 복귀라든지 또 민병헌 선수의 늑골 부상 회복이라든지 이런 플러스 요인들이 남아있는 상황이고 지성준 선수 또한 그 떨어지는 공에 대한 대처가 됐을 때 뭐 대타 자원이라든지 포수 자원이라든지 올라올 수 있는 뭐 충분히 그런 플러스 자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모습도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팀 자체가. 네, 그래서 좀 더 희망적인 요소를 가지고 보고 삼십 경기를 지켜보는 거는 충분히 의미가 있는 행동이었다고 결론이 나왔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어, 사직동 야구해설 어, 저는 우피였고 오늘 얘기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좀 이런 전체적인 일주일간 상황들 한번 정리를 해보고 말씀드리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저는 오늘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